삼성전기가 호실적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에도 주가는 박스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삼성전기는 3분기 역대급 실적이 기대되고 있고 경쟁업체의 생산차질로 반사이익도 예상됩니다. 삼성전기의 주가는 6일 0.81% 내린 18만 3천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전날보다 36% 줄었습니다. 이날 주가는 1월 4일에 18만원과 비슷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. 삼성전기는 지난 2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3,333억 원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. 증권가에서는 3분기엔 2분기보다 22% 증가한 4,143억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34,000주를 사들였습니다. 외국인은 11,000주, 기관은 23,000주를 각각 팔았습니다. 삼성전기는 소액주주 비중이 64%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